저는 29살 모솔입니다. 20대 마지막에 와서 연애에 소극적이었던 지난날이 후회돼서 쏠타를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어요. 그래도 이렇게 뭔가 노력하는 것 자체가 아주 멋있습니다. 친구 추천으로 가치관 소개팅 어플을 추천받아서 시작했고요. 거기서 정말 가치관도 마음에 들고 외모도 제 눈에 너무 마음에 드는 분과 매칭이 되었어요. 연락처까지 주시고는 잠수를 타셨어요. 아, 이건 어쩔 수 없지. 어플 특성상 채팅 없이 짧은 메시지에 연락처만 전달하는 방식이라 특별히 나눈 이야기도 없고 제가 실수할 일도 없는데 이렇게 되니 원인을 저란 사람한테 찾게 되네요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어플 특성상 당연히 없어질 수 있는 거. 매칭이 됐든 안 됐든 알 바 아니고 그냥 내가 그날 기분이 안 좋아 그러면 안 하고, 나 그날 어플 지우고 싶어졌어 그럼 어플 안 하고, 내가 그날 뭐 지나가다 번딸 당해서 그럼 그 남자 만나려고 안 하고, 친구랑 얘기하다가 야 무슨 어플에서 남자야 같이 헌팅 술집이나 가자 해가지고 헌팅 술집 가면 안 하는 거지. 예. 아니 어플이 그냥 그런 어플이지 뭔 소리야 이게. 여러분 사진 고르고 가치관 열심히 써고 고르는 거잖아. 그거 님들이 움직여서 노력한 거야? 아니잖아. 누워가지고 할 수 있는 것만큼 끊어지기도 쉽고 연락이 안 되는 것도 너무 쉬운 일이죠. 또 맨날 모임 나가가지고 매번 얼굴 보고 인사하고 선물 사주고 flirting하고 찾아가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. 그래가지고 이걸 뭐 본인한테 찾아. 원래 이런 거지. 본인도 누워서 하는 만큼 끊어지기도 쉬운 거지. 이건 당연한 거야 이 어플 같은 데서는. 그리고 이런 어플은 여자가 갑이야. 여러분들이 할 수는 없겠지만 남자분들이 만약에 여자 아이디로 어플을 한다? 여러분들은 알 거야. 여자가 얼마나 갑이고 얼마나 많은 남자들이랑 매칭이 되고 얼마나 많은 남자들을 한 번에 번호를 딸 수 있는지. 그래서 그냥 그 많은 사람들 중 한 명일 뿐인 거야. 그래가지고 본인이 문제가 아니야, 어플은. 그냥 그 여자의 기분, 쪼, 상태 요런 게 다야. 요런 게. 본인이 어떻다가 아니라. 그리고 원래 이런 어플 같은 경우에 좀 더 괜찮은 사람 나타나면은 또 바로 버리고 이러지 뭐. 돌아보니 저는 외적 내적 능력 전부 부족한 사람같이 느껴져요. 아니 그거를 왜 소개팅 어플 하면서 느끼세요 친구. 안 돼요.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<laughs> 그럼 뭐 여기서 연락 잘 되면은 나 좀 되는구나 생각할 거야? 그것도 아니거든. 외적으로 저를 보완해보려고 스타일 컨설팅, 가벼운 메이크, 옷 스타일도 바꿔보는데 부족함만 더 보이는 것 같아요. 왜 부족함이 보이는지 알아요? 보이는 눈이 점점 넓어져서 그래요. 시야가 커져서. 몰랐을 때는 차라리 그냥 대충대충 사는데 뭘 알기 시작하니까 위로 보잖아? 잘난 사람이 너무 많아. 진짜로. 위로 보면은 잘난 사람이 너무 많고 이제야 걸음마 뗐는데 다른 사람들 이미 걷고 말하고 막 외국어 하고 있어. 그것만 보이니까 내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거야. 그거 아니고 과거의 나랑 비교를 해야 돼요. 이거는 이미 만들어져 있고 이미 잘 걷는 사람이랑 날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나랑 비교하세요.
어디 시건방지게 헬스장 오늘 등록해놓고 단백질 짬밥 10년 형아 따라하려 그래.
나이 앞자리가 3으로 넘어가면 모쏠이라는 게 더 이상해 보일 것 같아서 연애 난이도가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. 멘탈이 점점 약해져요. 혼내주세요. 예, 궁금한 거 뭐 해봤어요? 여자 만나려고 해본 게 뭐야? 생각해보니 딱히 없기도 하네요. 근데 소모임 같은 건 좀 부담스럽고 관심도도 없어서 어려워요. 그게 문제야.
쉽게 만나려고 하는 거. 여자 만나본 적도 없으면서 쉽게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게 문제네. 외모 문제도 아니고 내적인 것도 아니고 본인의 귀찮은 힘이 문제네. 귀찮은 게. 두려운 거지. 용기가 없는 거지. 그게 문제네. 안 해보시면 어려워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해보고 어렵다고 하세요. 그 조언은 언제 해줄 수 있냐면 안 해봤는데 전 어려운데요가 아니라 해봤는데 어려워요. 적어도 소모임 세 군데는 가보시고 세 군데 다 안 맞았을 때 대규모 모임 가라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누군가랑 소통을 해야 되는 게 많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. 소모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고민 해결 방정식, 이거 좀 말이 어렵지만 어쨌든 같이 상담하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하는 모임인 것 같습니다. 그 본인이 생각하는 막 술 마시고 내가 리드해야 되고 뭐 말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. 여기는 호스트가 보통 있어. 이런 곳 가면은 호스트가 있어서 호스트가 MC 역할을 해. 뭐 땡땡씨 이야기 해보겠어 이렇게 전달을 한단 말이야. 그러면 당연히 부담이 덜 된단 말이야. 요런 데서 인연을 찾아볼 수 있지. 바로 연인은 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곳을 조금 열심히 다니다 보면은 개중에 괜찮은 사람들이 생길 수 있는 거지. 런닝 모임만 있고 뭐 뒤풀이 가야 되는 곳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술을 할 줄 안다 하면은 하면서 와인이랑 아마 이거 작품같이 읽고 공부하고 하는 그런 걸 거예요. 여러분 솔직히 진짜 공부하러 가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. 당연히 존재는 하지만 대부분 인연을 찾으러 가는 경우들이 훨씬 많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곳도 또 돌아다니다 보면 나의 인연이 어디 있을지 모르는 거지. 그런 거 해볼게요. 생각만 해도 긴장되는데 그래도 해봐야지. 그러면 어플에서 해가지고 만남까지 됐을 때 만남은 안 떨려? 그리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가 쉽게 만날 수 있는 것들은 상대도 나를 깊게 생각하지 않아요. 물론 여자를 만날 때 뭐든지 진지하게 행동할 수 있다고 해도 사람들은 아니잖아. 내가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방의 깊이가 달라져요. 내가 찾아서 예약하고 직접 와서 대화를 나누는 사람이랑 누워가지고 사진 고르는 사람이랑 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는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. 사람 만난다 생각하시고 가시면 긴장 좀 더 될 거야.
1대1 상황은 좀 편한 것 같았어요. 유유. 반성하고 갑니다. 감사해요.
1대1 상황을 원하면 여사친들 좀 있다면서요? 여사친들한테 소개팅이라도 해달라고 좀 얘기도 해보세요. 딱 인원이 정해져 있어. 막 6명, 5명, 4명 좀 소수 인원으로 가서 앉아서만이라도 경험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근데 외적인 거 컨설팅 받아놓고 외적인 거 꾸며놓고 그걸 안 써먹으면 어떡해. 써먹어야지. 그리고 언제 내가 성취감을 얻고 이걸 하게 되냐면 그래도 꾸몄잖아. 이렇게 했잖아. 아씨 안 하면 안 생긴다니까. 아 제발 나 30살 되기 전에 그래도 가보자. 썸이라도 타보자 하는 마음으로 눈 꼭 감고 갔는데 여자분들이 호의적일 수 있는 거잖아. 그때부터는 마음이 좀 풀리고 성취감도 느껴지고 하거든요. 근데 그게 바로 썸이 되고 연인이 목표면 안 돼요. 높게 잡지 말라 했어. 호의적인 모습을 보면 돼요. 호의적인 거. 이렇게 하셨으니 아까워서라도 하세요. 아까워서라도 이 11월, 12월 달려봅시다.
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. <laughs> 25살 남자분이에요. 연애 횟수는 3번 정도 있고요. 저는 연애하면 막 퍼주고 잘 챙겨주는 스타일인데 이별 전날 제가 타지에 다녀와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을 주려고 잠깐 보자고 했습니다. 걔는 쌩얼이나 예기치 않은 만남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문 앞에 두고 간다고 했어요. 이런 게 한 3번 정도 있었어요. 그랬더니 얘가 너무 고맙긴 한데 약간 부담스럽다고 저에게 말을 했습니다. 저도 그럴 줄 몰랐다고 사과하고 잘 끝났습니다. 이 여자친구와는 4주 정도 만났고요. 전남친과도 일 때문에 헤어졌는데 텀없이 저를 만나서 자기도 자기를 못 챙겨서 누굴 만날 여력이 없다고 했습니다. 4주 만나는데 3번? 그건 좀 과하긴 하다. 이걸 감당할 만큼 마음이 크지 않다고 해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. 아, 당연하지. 만나서 얘기할 수 없냐 했는데 자기는 만나서 말 못할 것 같다고 했어요. 얼굴 보면 마음이 약해질 거라는 걸 스스로 알고 있네요. 자기는 할 말 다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매달리진 않고 보내줬어요. 전남친이 너무 만나자고 해서 개인 시간이 없어서 힘들었다고 말해서 저도 집 앞에 살지만 만나자고 섣불리 말을 못했습니다. <gasps> 근데 상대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실 뭐 걸고 간 거는 저 여자도 취향이 한결같나 보네. 전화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회피형 여자일까요? No! 님을 안 좋아한 겁니다, 이건. 헤어진 지 3일 정도 됐고 어떤 연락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재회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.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여자는 본인 안 좋아하는데 본인만 좋아하는 느낌이 너무 커버리는데 이거 되돌리기 힘든데? 2주 뒤에 생일이어서 축하한다고 말하려고 하는데 괜찮을지도 고민입니다. 안 되죠. 4년 만난 사람이라고 하면은 연락하라고 하지 당연히 생일 축하하라고 하는데 남자를 좋아하고 서로 추억이 있고 난 이러면 연락하라고 해. 미련을 털든 다시 만나서 얘기를 하든 뭐 어쩌고저쩌고라도 얘기를 해. 근데 이게 그게 아니야. 추억도 없고 여자의 기억에는 가자님은 너무 부담스러운 사람이야. 날 존중해주기보다 자신의 감정이 더 중요한 친구야. 또 누구 만나지? 약간 요런 마인드였을 확률이 너무 많아. 어쨌든 가자님을 좋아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힘들어서 헤어졌다 하면은 연락을 해보라고 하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애초에 좋아하는 감정을 여자분이 안 가졌을 수도 있어. 좋아하지도 않는데 잘해준 것 때문에 만났다 해가지고 후회할 확률이 훨씬 높거든. 아, 추천 안 해요. 나 내 말이 너무 차갑게 느껴질 것 같긴 한데 그만큼 추천 안 한다는 얘기야. 그래도 하고 싶다 하면은 전 말리진 않아요. 마음 바뀔 게 뭐가 있어. 안 좋아했는데 어떻게 바뀌어? 바뀔 게 없어. 똑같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면은 말리진 않습니다. 해도 돼요. 축하만 하셔야 돼. 축하만. 왜냐면 여기서 또 만남을 해보려고 하면 나를 생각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거 사연자님이 챙겨준 그 배려 있잖아. 상대가 원한 거야? 라고 했을 때 아니잖아. 본인은 상대를 위해서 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상대를 위해서 한 행동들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 한 행동이에요. 적어도 그 여자친구는 이렇게 생각해요. 나를 위해서라고 생각하지 않아, 이런 거는. 여자가 원하지 않았잖아. 전 남자친구랑 헤어진 이유마저도 내가 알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해가지고 또 만나자고 하는 느낌으로 가버리면 똑같아. 여자는 생각 안 해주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. 근데 그러고 싶다면 그래도 되긴 해. 더 정이 떨어지겠지? 나 대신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, 만약 다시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 좀 시간 지나야 돼. 남친 안 생겼다는 전제하에 적어도 2달 이상은 봐야 될 것 같아. 차라리 11월에 생일이었네 하고 12월에 연락을 해봐라. 연락을 해보고 싶으시면. 쉽진 않죠. 얼굴 보고도 안 헤어지는 사람인데. 내가 너무 차갑게 말했지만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여자한테 회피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이 여자는 그래도 날 좋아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? 아니야. 긍정적인 결과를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내 마음 편하자고 하는 느낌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매달리지 않으시고 더 붙잡으지 않으신 거는 잘하셨어요. 약간 미안하다고 해야 할까요? 부담 줬어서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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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얘기도 할 필요도 없어요. 아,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생각이 좀 많아지죠. 근데 그러실 필요도 없고 그냥 끝난 거예요. 그리고 미안할 것도 없어요. 왜냐면 그 여자분한테 진심으로 대한 거잖아요. 그 여자도 모르지 않아요. 본인이 원하는 게 아니었을 뿐 알았기 때문에 미안한 행동도 아니고 그냥 연인 사이에서 충분히 있었던 일이고 끝난 일이라서 아예 끝내고 아무렇지 않게 연락하시면 돼요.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는 게 아니야. 사귀었을 때 이야기를 꺼내는 거 말고 새로운 이야기를 쓴다고 가셔야 돼요. 한 달 사귄 거는 여자들을 절대 사귀었다고 치지 않아요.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걸 사귀었다고 전제하지 말고 사귀었던 게 없던 것처럼 연락을 하는 게 나아요. 그렇게 하세요. 미련 나쁜 거 막 과거에 있는 것처럼 보내면은 안 돼요. 알았죠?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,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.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. 새로워.